청소년 근로권익센터와 함께하는 PMI. 네, 벌써 8편입니다. 오늘 사연은 편의점에서 또 사연이 왔네요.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Let's get it!
Let's get it.
닉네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저는 편의점에서 일했던 고등학생입니다. 면접 볼 때부터 사장님이 과도한 요구를 하셨어요.
손님이 없더라도 가만히 앉아있지 말고 휴대폰 절대 보면 안 된다. 일이란 건 말이야, 찾으면 항상 있는 거거든. 일이 없는 시간은 없어.
생각보다 6시간씩 서 있기는 너무 힘들어서 가끔 의자에 앉았는데 그때마다 사장님이 CCTV로 보시고 바로바로 전화를 하셔서 일 그렇게 하지 마! 빨리 일어나! 라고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어제는 의자를 아예 치워버리셨거든요. 못 앉게 하는 것도 짜증나고 CCTV로 감시하는 것도 기분 나쁜데 그래서 저는 알바를 째고 <laughs> 안 갔어요. 그랬더니
너 왜 안 나와? 너 이렇게 자꾸 잠수 타면 그동안 폐기 가져간 거, 너 알바 안 나와서 장사 못해서 망친 거 다 손해배상 청구할 거야. 알았어? 각오해.
아니, 제가 그렇게나 잘못한 건가요? 6시간 내내 의자에 앉지도 못하게 하고 이거 직장 내 괴롭힘 아닌가요? 마지막에 3일 일했던 거 그거 돈 받을 수 있죠?
음.
사장님이 왜 그렇게까지 의자를 없애버리면서까지 일을 시켜야만 했을까 싶네요.
일단 이게 직장 내 괴롭힘에 해당이 될까요?
먼저 의자에 앉지 못하게 한 거, 그리고 CCTV로 지나치게 감시하는 거, 일종의 직장 내 괴롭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뉴스에서 많이 보셨죠? 이슈화되고 있는 직장 내 괴롭힘이라는 것은 직장 내에서 우위를 이용을 해서 업무상 적정 범위를 넘어 다른 근로자한테 신체적, 정신적 고통을 주거나 근무 환경을 악화시키는 행위를 말합니다. 사장이라는 우위 관계를 이용해서 지속적, 반복적으로 CCTV를 통해서 청소년의 행동을 과도하게 통제하고 이로써 근무 환경을 악화시키는 것은 역시 직장 내 괴롭힘의 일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6시간 일하면 휴게 시간이 30분 이상 주어질 텐데 휴게 시간에는 당연히 자유로운 휴식이 보장되어야 하잖아요. 그렇죠. 의자가 없으니까 휴게 환경도 악화시킨 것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우리 산업안전보건법 제24조 그리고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 제80조에 따르면 사업주는 우리가 지속적으로 일어서서 일하는 근로자에게 의자를 제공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제 5인 이상 사업장이고요. 우리 홈플러스 계산원분들 많이 보셨죠?
네.
그리고 CCTV는 도난이나 화재 방지 등 CCTV 설치 목적 내에서만 이용하도록 되어야 하고요. 동의 없이 직원을 감시하는 용도로는 <laughs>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사연 주신 분이 무단으로 출근을 하지 않았잖아요. 이 부분은 어떤가요?
무단퇴사는 절대 안 됩니다. 절대로 안 되고요. 사용자와 합의하지 않고 갑자기 회사를 그만두게 되면 사업주는 당연히 손해를 입겠죠. 장사를 못하게 되니까. 사업주가 근로자를 쓴 이유는 그 시간에 그 장소에서 노동력이 필요해서 근로자를 고용한 것인데 그게 지켜지지 않는다면 갑자기 일을 할 수가 없게 되니까 그 빈 시간 동안의 손해가 발생하게 되죠. 민법상으로는 그에 따른 피해에 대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현실적으로는 그 피해가 금전적으로 얼마 정도인지를 파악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사업주 입장에서는 청구를 할 수 있을까 해야 하나 문제가 될 수 있겠지만 어쨌든 우리 청소년분들은 퇴사하기 전에 반드시 사전에 협의를 하셔서 진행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럼 제가 마지막 질문 드렸던 3일간에 일했던 분에 대한 임금, 이거 받을 수 있는 건가요?
당연히 받을 수 있죠. 당연히 받을 수 있고요. 근로를 제공을 했으면 임금을 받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임금체불과 관련된 PMI 2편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사연 보면 폐기 가져간 것도 청구한다는데 편의점 알바를 하면서 폐기 음식을 가져간다는 거, 이거는 가능한 건가요?
폐기라고 하더라도 사용자의 재산에 속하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사전에 가져가도 되는지 먹어도 되는지 명확하게 확인을 받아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요새는 확실히 이런 일들에 대해 많이들 알고 있는지 사장님이랑 한 얘기들을 녹음하거나 혹은 녹화를 하더라고요.
그런 것들이 다 입증 자료로 쓰일 수 있습니다.
사실 근로자와 사용자 관계에는 서로 조금씩만 배려하고 그리고 미리 합의를 하면 문제를 상당 부분 예방을 할 수가 있잖아요. 인간 대 인간으로서 서로 예의와 인간성을 지키는 아름다운 노사관계, <laughs> 노사 문화가 정착되었으면 합니다.
아름다운 노사관계야.
<laughs> 네네네.
멘트 좋은데요?
네.
알겠습니다. 저도 이런 아름다운 <laughs> 노사관계, 건강한 노사 문화의 정착을 저도 기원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직장 내 괴롭힘 이제 확실하게 아실 수 있으실 겁니다. 청소년 근로권익센터와 함께하는 PMI, 이번 시간 어떠셨나요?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을 것 같은데.
아, 예, 된 것 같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다음 시간에 좀 더 유익하고 재밌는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안녕.
수고했어요. 여기 한번 서세요. <laughs>